여러분 반갑습니다. 작곡가 겸 방송인 이호섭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정말 노래 잘하는 가수입니다. 박영채 씨가 부른 노래 오점 반, 네, 제가 작곡한 노래 제가 작사도 하고요. 이 노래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멜로디 한번 볼게요. 하루하루 천길만길 높은 절벽을 오르고 이 빠진 징검다리 아슬아슬 건너보니 내 나이 벌써 오점 반. 네, 이런 노래입니다. 그죠? 네. 자, 인생에 있어서 네, 어떤 터닝 포인트가 있는데 그 중에 앞만 보고 열심히 살다가 보니까 벌써 내가 5점 반이나 됐네. 50하고도 중반을 돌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 요즘은 이제 100세 시대를 넘었기 때문에 네, 5점 반 해도 나이도 아닙니다. 이제 네, 기적이 막 벗어던진 나이가 바로 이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laughs> 자, 기교가 굉장히 많이 있는 노래이기도 하고 중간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네, 감정을 담아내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파헤치면 굉장히 기교를 공부하는 데 도움도 되고 그리고 감정을 배분하는데 거기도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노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하루하루 이렇게 투박한 소리보다는 네, 네, 입천장과 코를 열어서 인후 상부성으로 발성을 해주게 되면은 하루하루가 하루하루 이렇게 아주 예쁘고 달콤한 그런 소리로 변하죠. 이것을 우리는 인후상부성 개방음이라고 하는데 이와 같은 오점반과 같은 그런 기교 위주의 노래일 때 많이 사용하는 발성법입니다. 하루하루, 네, 발음을 정확하게 하루 하 끌고 올라가라 루 내리는 것은 활강입니다. 그죠? 네, 하루하루 천길 만길. 아, 여기는 두 부분으로 나눠졌습니다. 천길 하나, 그 다음에 만길 이렇게 두 개가 합성이 돼 있어요. 네, 그러면은 천, 요거는 두 개로 꺾었으니까 반 꺾는 목입니다. 그렇죠? 네, 요 명치 있는 부분을 밖으로 톡톡 치면서 두 번, 네, 앞 위에 있는 홍시 하나를 따내린다 생각하고 팔짝 뛰어서 네, 천 이렇게 천길, 또 만자도 마찬가지로 또 홍시 땁니다. 만길, 네, 천길 만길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이쁘죠, 그죠? 높은 절벽을 오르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높은 절벽, 여기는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나의 입천장과 비강을 열은 아까 무슨? 맞네. 인후상부성. 그 아름다운 인후상부성 소리만 들려주고 그 위에다가 발음만 얹어줍니다. 높은 절벽, 정확한 표준 발음. 높은 절벽, 이와 같이 가수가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내 목소리와 발음만 들려줘도 노래가 되는 구간을 우리는 뭐냐면은 버리는 구간이라고 합니다. 버리는 구간. 그럼 나머지는 살리는 구간은 <laughs> 뭐냐? 그거는 가수가 꼭 자기가 챙기고 노래를 하고 가야 할 부분입니다. 자, 그러니까 발성 발음만 가지고도 되는 부분을 버리는 구간, 그다음에 어떤 기교라든지 또 감정을 대용한 그런 장치를 꼭 하고 가야 하는 부분을 바로 가수가 살려야 될 그런 부분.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은 노래 부르기가 훨씬 더 쉬워지고 편해집니다. 높은 절벽을, 네, 오, 나왔다. 아, 여기는 가수가 뭘 해야 되겠네. 맞네요. 여기 배를 위로 한번 뻥 쳐가지고 도약 음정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도약. 뛰어오른다. 높은 절벽을 네, 오, 요것도 꺾는 거니까 가수가 해야 되는 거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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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위로 올려라 내려라 꺾었습니다. 오르르 반만 또 꺾었습니다. 조금 전에 반 꺾는 거, 네, 천만 오 했었죠, 그죠? 두 번을 배를 명치 있는 부분을 밖으로 톡톡 쳐라. 그 다음에 뭘 따듯이? 홍시를 따듯이, 네. 흘러오르고 세 개 꺾었고 르 반 꺾고 두 개를 꺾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 세 개 뒤에 두 개로 꺾어서 모두 다섯 개로 꺾는 것을 우리는 공식구, 영어로는 form, FORM에다가 그 다음에 네, 뒤에 ULA를 붙여서 포뮬라라고 합니다. 포뮬라. 네, 공식구. 네, 그래서 여기는 공식구를 잘 표현해 주는 게 좋습니다. 높은 절벽을 오르고 고자에다가 그 뒤집는 목을 하나 주면서 네, 그냥 오르고 해도 좋지만은 오르고 이렇게 뒤집는 목을 이거를 붙여주게 되면은 하나의 액세서리가 돼서 감정도 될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그것이 하나의 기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빠진 징검다리 아슬아슬 건너보니. 자, 이 빠진, 여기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가 빠졌다 하는 그 의미를 전달하는 게 중요하니까 여기는 뭐냐면은 표준 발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빠진, 그러니까 이를 된 소리, 이 빠진 이와 같이 연음이 아니라 이 된 소리, 네, 경음으로 발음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빠자에 빠진의 빠자 초성 글자 비읍을 이 밑에 받침으로 데려올게요. 그러면은 입 이렇게 됩니다. 딱 끊어집니다. 입 빠진, 그러면 빠자가 더 강하게 되죠. 입 빠, 왜냐하면 이 밑에 비읍이 네, 입 하면서 받침 때문에 폐쇄음이 돼가지고 소리가 딱 끊어지면서 축적됐던 힘이 빠자에서 빵 하고 파열이 됩니다. 그러면서 빠자를 때려주게 되죠. 입 빠진, 그래 빠자가 강박자. 네, 그래서 입 빠진 징검다리, 징, 요것도 강박자. 입 빠진 징검다리 다, 요거는 두 개를 꺾었으니까 아까 아, 맞다. 반 꺾는 목이라 그랬네. 두 번 톡톡, 그 다음에 홍시를 따디듯이, 그쵸? 징검다리 아슬아슬 건너보니, 네, 아슬아슬 건너, 이거 하고 아슬아슬 뭐가 다르냐면은 띵동 띵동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왼쪽 오른쪽, 네, 아슬아슬 건너보니 이렇게 방향성을 줬습니다. 같은 리듬이 반복될 때는 두 개씩 묶어서 방향성을 주게 되면은 훨씬 더 아름다운 노래가 됩니다. 아슬아슬, 네, 그래서 아 밑에도 또 사이시옷이 들어와서 중철 발음법이 됩니다. 아까 입 빠진 할 때 비읍, 그것도 중철 발음입니다. 왜냐하면 비읍, 비읍이 중복이 되고, 여기 입 빠진 또 그 다음에 네, 아슬도 맞아요. 아 밑에 시옷이 들어와서 아슬, 아 밑에 시옷, 그 다음에 슬자의 시옷, 이게 중복이 되니까 중철 발음법. 이거는 리듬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발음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아슬아슬 건너보니 보니, 그 다음에 내 나이 벌써 오점 반. 자, 내 나이 벌써 오점 반. 한 번에 가려고 그러면 이게 길어요. 네, 그러니까 요럴 때는 음절을 나눠줘서 내 나이 벌써 한 묶음, 오점 반, 다시 독립된 한 묶음, 이렇게 하면은 훨씬 살아가기가 쉽죠. 숨쉬기도 쉽고. 네, 내 나이 버리는 구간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요거 버리기가 좀 아쉬우면은 네, 앞에다가 내 나이 이렇게 뭘 주냐면은 내 자를 하기 전에 음이라고 하는 소리를 줬어. 어 밑에 니은 받침을 줬습니다. 왜냐하면 내 자의 초성 글자가 니은이니까 어 밑에다가 니은 받침을 줘가지고 예령음을 삼았습니다. 미리 주는 거. 네, 요거는 소리를 부드럽게 만들기 위한 그런 장치입니다. 내 나이, 네, 내 나나 꺾습니다. 내 나이 벌써까지 쓰고 오점, 점, 네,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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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로 같은 방향으로 흘러내리는 것은 우리가 이동하는 음정이라고 합니다. 네, 밑으로 흘러가거나 아니면 위로 올라가거나 세 개로 같이 움직이는 것은 네, 이동하는 음정. 이것도 반 꺾는 목과 마찬가지로 배를 톡톡톡 세 번을 쳐줍니다. 오점, 오점 반. 네, 그냥 배를 안 주게 되면 오점 반 미끄러지는데 배를 주게 되면은 오점 반 훨씬 더, 네, 맛깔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묻지를 마라. 자, 그렇지만, 그것을 조금 박자를 여유 있게 인터벌을 주고, 네, 치만 여기를 강조. 그렇지만 묻지를 마라. 무자에다가 네, 음이라고 하는 예령음을 주면서 여기다가, 네, 갈성을 섞어주니까 묻지를 마라 하면서 좀 더 강한 표현이 되죠. 그죠? 네, 그래서 갈성 더하기, 네, 예령음. 묻지를 마라. 아직도 내 가슴엔 불꽃, 아직도 또, 요거는 반을 꺾으니까 반 꺾는 목 두 번 톡톡. 그 다음에 내 가슴엔, 요거는 리듬 위주로 변합니다. 짠짠짠짠. 내 가슴엔 불꽃 불 세 개로 주면서 뒤집는 목을 하나 주면은 불, 불꽃, 불꽃, 요건 하나의 장치가 되죠. 그죠? 감정이 될 수 있는 장치가 됩니다. 연결하면은 아직도 내 가슴엔 불꽃, 해질 무렵 하늘이 가장 붉듯이. 자, 해질 무렵, 렵, 요거는 반 꺾는 목으로 장치를 줬습니다. 밖으로 두 번 톡톡. 네. 해질, 네, 해가 진다는 것은 뭔가 쓸쓸한 느낌이고 우리 황혼이 되고 그 다음에 낙조가 떨어진다, 노을이 진다 이런 것은 뭔가 슬픔을 좀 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여기는 나는 전혀 5점 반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다 하면서도 그래도 느낌은 해질 무렵, 이거는 신난 거고 해질 무렵 요거는 아쉬운 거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호흡을 살짝 실어줄게요. 해질 무렵, 네, 해질 무렵 하늘이, 이건 할 것 없으니까 발음만 줘라. 하늘이 가장 붉듯이, 뜻이, 요거는 가수가 해야 되네요. 가장 붉듯이, 네, 요것도 가장 붉듯이 그냥 말에다가, 네, 버리는 곳에다가 호흡을 살짝 실어준 것이 가장, 네, 하, 이걸 실어준 것이 이렇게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장치가 됩니다. 가장 붉듯이 내 인생의 봄날은 지금. 그렇습니다. 해가 질 때 오히려 네, 노을이 제일 검붉고 더 뜨겁게 막 불타오르는 것처럼 이글이글 막 타오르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제일 색깔이 붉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내 나이 5점 반이 되어서 오히려 인생의 가장 절정기에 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내 인생의 봄날은 지금, 내 인생에 할 것 없고 봄날은 지금 요거 네, 보좀 달아가지고 네, 추감을 달아서 이렇게 세 개로 만들어줍니다. 내 인생의 봄날은 지금 한번 뒤집어줘도 좋고, 그 다음에 달리고 달려라 내 인생. 아, 나왔습니다. 이게 제일 큰 클라이막스. 네, 발성을 좀 사용을 했습니다. 달리고, 네, 복부의 힘을 120% 정도 좀 앞으로 줍니다. 달리고, 이때 이제 고음에 올라갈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성대에 힘을 주면 안 된다는 거. 오히려 힘을 빼고 성대를 옆으로 활짝, 네, 음이 올라간다 생각 대신 옆으로 연다 생각해 줍니다. 그러면은 달 소리가 훨씬 나오기 쉬워합니다. 달리고 달려라 내 인생 달려라. 이거는 뒤집는 목을 하나 장치를 줬습니다. 원래는 달려라 버리는 곳인데 그게 아까우니까 네, 아쉬워서 뒤집는 목을 하나 준 것일 뿐입니다. 달려라 내 방꺾는 목 인 또 방꺾는 목 방꺾 방꺾 네, 방꺾 방꺾이 연속됐습니다. 달려라 내 인생. 사랑도 희망도 네, 사랑과 희망과 행복을 향하여. 요거는 그냥 리듬 위주죠, 그죠? 발음을 해줍니다. 사랑과 희망과 행복을 향하여 겨우 내 나이 5점 반인데. 여기가 이제 제일 큰 클라이막스죠, 그죠? 네, 이 노래의 메시지. 겨우 내 나이 이제 5점 반인데 요 메시지가 나옵니다. 겨우 내 나이 5점. 여기가 중요하죠. 네. 겨우 내 나이, 요거는 그냥 발성만 주고 5점, 여기 발성을 살짝 섞어서 메시지를 강화시켰습니다. 반인 반 여유있게 인터벌을 잡아주고 닌 반 꺾어라 태 뒤집으면서 마무리를 해라. 네. 겨우 내 나이 5점 반인데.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은 어때요? 오, 맞아요. 우리 나이 지금 별거 아닙니다. 그죠? 진짜 이 노래가 말하듯이 해질 무렵에 네, 그 하늘이 가장 붉듯이 우리가 지금 가장 붉은, 불타는 가장 전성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전성기에 와 있는 여러분, 네, 여러분의 인생을 축복하면서 여러분께 많은 행복이 가득가득 하시기를 바라면서 이 노래 여러분 노래방 가면은 꼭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